돈도 많이 아낄 수 있다. 몇 가지만 추천을 좀 해주신다면요.
10,000원밖에 안 들어요. 근데 실제로 정비공장이나 서비스 센터 가면 한 100여만 원 들고요. 이 소리지? 안 나지? 네. 안녕하세요. 카발리기 션킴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카발리기가 39편 정도 올라갔어요. 근데 아직도 셀프 정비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대표님이 이거는 직접 하면 효과도 좋고 돈도 많이 아낄 수 있다. 몇 가지만 추천을 좀 해주신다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K3 D 범퍼 쪽에 D rear fender하고 범퍼 쪽에 주차하다가 이제 사모님께서 싹 문댔는데 신랑한테 들키면 큰일 난대요. 근데 사실은 초보자들은 그럴 수 있어요. 그런 거 갖다 부부 싸움 하지 마시고 제가 이제 드린 영상으로 해주시면 10,000원밖에 안 들어요. 근데 실제로 정비공장이나 서비스 센터 가면 한 100여만 원 들고요. 정비공장 가셔도 5, 60만 원 들어갑니다. 대리점에 가시면 이렇게 현대차면 현대차, 기아차면 기아차 이런 스프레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사서 여기다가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뿌리면 칠이 여기 있어요. 자, 여기를 손에 댈게요. 이렇게 대고, 자, 이렇게 찍었어요. 얘를 막 퍼뜨려요. 이렇게 퍼뜨릴 거예요. 또 추천드리자면 블랙박스 같은 경우 요즘 양면 테이프가 굉장히 좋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뜨거운 여름에 양면 테이프가 사무실에서 일 다 보고 점심때쯤 한 오후 2시쯤 출장 가려고 하면 뚝 떨어져 있어요. 자, 재료는 요거 하나예요. 요거 붙이는 또 요령이 있어요. 막 붙이면 안 돼요. 그 용접도 여러분들 용접도 보시면 용접이 이렇게 한 군데 한 군데 되어 있잖아요. 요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많이도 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한 방울, 두 방울, 세 방울, 네 방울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또 추천드리자면 차 그 털이개 갖다가 차 땅 뜬 거 한번 보여드렸죠. 일반 분들을 평소에 세차하시고 기계 세차하시고 뭐 이런 분들은 스크래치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잖아요. 왁스를 좀 많이 바르시고 관리한 차량들은 그냥 지나갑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미세먼지, 아침에 저녁 때 먼지가 앉아 있어요. 미세먼지가. 그런 거는 금방 앉은 거기 때문에 뭐 48시간 뭐 습지인데 이런 데서 앉은 게 아니라 금방 앉은 거기 때문에 그냥 지나갑니다. 그럼 먼지털이개를 제가 새 거를 사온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걸 사와서 바로 쓰시면 안 돼요. 굉장히 이게 이제 이렇게 똘똘 말려 있죠. 요걸 좀 풀어야 돼요. 아스팔트 바닥, 아스팔트 바닥. 여기다가 문대 주세요, 이렇게. 또 등 가는 거는요, 일단 이런 샵에 가면 사람들이 싫어해요. 왜냐면 돈 되는 게 아니거든. 그거 해봐야 공임을 얼마를 받을 거야. 10,000원 받기엔 좀 그렇고 한 3만 원은 기본적으로 지금 물가도 올라가고 뭐 월급도 올라가고 그랬는데 그거 좀 애매하거든요. 그런 거는 인터넷에서 사다가 본인이 교환을 하시면 시간 절약되죠, 돈 절약되죠, 나한테 기술 조금씩 조금씩 늘어가죠. 제 차를 조금 더 신경 쓰잖아요. 그 차가 굉장히 좋아한다니까요, 여러분들을. 왠지 아세요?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뻐라 이뻐라 하면 계속 신경 쓰면 이뻐져요. 차에 신경 써서 타시는 분들이 오래 타시고 절약도 많이 되시고 시간이 또 돈으로 이어지고 하니까 결국은 여러분들한테 좋은 꿀팁이 될 수 있는 거죠. 좋은 거는 이 주걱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만약에 드라이버로, 쇠로 된 드라이버로 하면 여기가 이제 다 흠집이 나니까 이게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전기가 통할까 봐 겁나잖아요, 그죠? 전기는 안 통합니다. 이거는 DC이기 때문에 전기는 안 통합니다. 이렇게 만져도. 그러면 이걸 빼려면 손으로 빼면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 주걱을 넣어서 이렇게 빼시면 돼요. 간단하죠? 이 키를 재는 거예요. 키가 비슷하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꼽아야 되겠죠. 이렇게 끼웠습니다. 자, 한번 켜볼게요. 환하죠? 와이퍼 드드득 없애기는요. 자, 와이퍼를 예를 들어서 교환을 하셨어요. 와이퍼 대를 교환하시면, 이 프레임을 교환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이 와이퍼만 교환을 하시지. 차량도 원래 정석도로 따지면 alignment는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씩 봐야 돼요. 와이퍼도 마찬가지입니다. 얘가 3, 4년 동안 계속 닦기만 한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퍼의 방향이 조금만 틀어지면 그쪽으로 힘을 가하기 때문에 이 스프링도 이 프레임도 살짝은 휘어져요. 어? 진짜 난다야, 그지?
네.
이 소리지?
이 소리 세울 거예요, 이제.
네네.
자, 이렇게 세우면 여기에 이렇게 누르고 밑으로 쑥 내리면 구멍이 하나 보여요. 여기다 구멍을 꽂고 이렇게 올려볼게요. 그냥 올렸을 뿐이에요. 이렇게 올릴게요. 자, 제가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소리 나니?
아니요, 안 나요.
안 나지?
네.
카발리기 하면서 저도 살짝 공부가 됐어요. 근데 제가 틀린 방법일 수도 있어요. 제가 대한민국 자동차 명인이지만 숨겨진 명인들이 많습니다. 비록 무슨 명인증을 받지 않고 뭐 명장증을 받지 않더라도 그런 명인 명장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저보다 기술이 더 좋을 수가 있어요. 혹시나 그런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신다면 저한테도 굉장히 공부가 되겠고요. 그런 분들도 달아주신 적이 있습니다. 정말 지금까지 감사했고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션킴이었습니다. 그렇죠. 엔진 오일 교환 같은 거나 미션 오일 교환 같은 거나 이런 오일 종류 같은 거 뭐 집에서 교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끔 가다가 과수원 하시는 분들 뭐 이렇게 교환하세요. 근데 오일이 계속 그 동네에 방치돼 있는 거예요. 그 언젠간 쓰러지겠죠. 조금 환경에 위배되는 거, 부동액, 냉각수도 버리면 안 되죠. 그런 거 교환하고 이럴 때는 샵에 가셔서 하시고요. 또 자가정비 하실 때도 빌려주는 샵에 그런 데 가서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